가보자구. 안녕하세요, 윤꿍입니다. 헐크 장갑 리뷰를 하러 나왔는데 <laughs> 날씨가 흐려요. 어, 비 안 온다 해서 봤는데 날씨가 흐리네. 왜지? <laughs> 바람도 많이 부네요. 진짜 조심해서 가야겠다. 어, 비가 온다는 말은 없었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흐리고 젖어 있지? 나 비 오는 거 못 봤는데. 괜히 나왔나? 아, 진짜 오랜만에 바이크 탄다. 오늘 최고 온도가 칠 도래요. 어, 칠 도 정도면 탈 수 있겠다 싶어서 나왔는데. 클래식에 많이 안 어울리긴 하지만 헐크 장갑을 착용을 해보았는데요. 일단 따뜻해요. 너무 따뜻해요. 이 헐크 장갑 안에 열선까지 켜고 나니까 손 시려운 거 하나도 없음. 너무 좋다. 이렇게 손이 안 시려울 수가 있다니. 근데 이게 단점이 좀 많은 듯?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개인적인 리뷰고, 이제 저는 아직도 초보 라이더니까 안 익숙해서 이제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지만, 우선은 이, 잠시만요. 일단 이 우선은 이 사이드가 여기가 막혀 있어요. 그래서 뭔가 이게 좀 많이 불편해. 옆으로 이게 뭔가 핸들을 틀 때나 뭐 핸들을 확 틀면 안 되지만, 아니면 좀 편안하게 손을 이렇게 빼고 싶은데 이거는 여기가 막혀 있으니까 놓고 빼기가 힘들다. 하지만 요거는 이제 따뜻함으로 이제 장점을 커버할 수는 있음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약간 단점은 이거만의 자체 각도가 있잖아요. 이제 손을 놓고 빼고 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각도. 이 뭔가 이 각도랑 내가 이거 잡아서 스트로트를 당기는 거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안에 장갑까지 끼고 이렇게 움직이려고 해서 그런지 좀 뭔가 아직은 어색하다. 그래서 불편하다. 특히나 여기도 조금 불편해요. 얘가 좀 짧았으면 좋겠다. 그러면 뭔가 이것도 좀 편할 것 같은데. 여기 이렇게 한 요만큼 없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일단 오늘 리뷰 겸 가는 곳은 원웨이 스트리트입니다. 거기 핫도그 맛집이래요. 그래서 이거 오늘 장갑 리뷰도 할 겸, 이따 출근하기 전에 오토바이도 좀 탈 겸 겸사겸사 나왔습니다. 이거 아직 좀 익숙하지가 않은데 저는 약간 항상 깜빡이가 어디 있는지 한번 이렇게 쓱 쳐다보고 <laughs> 깜빡이 놓고 막 그랬거든요. 근데 확실히 이거 헐크 손장갑 하면 안 보이니까는 외우게 되네. 감으로 이제 찾아서 깜빡이를 넣게 돼요. 요거는 좀 좋을 수도. 손에 바람이 안 들어오니까는 와, 손바닥이 더 보여. 열선까지 켜가지고. 열선을 한 단계 낮춰도 되겠다. 열선을 로우 모드로 낮췄습니다. 제가 요거 헐크손을 설치하면서 가닉이 도와줘서 미러를 바꿨는데, 미러도 바꾸고 이 카메라 세팅도 그렇고 폰 거치도 그렇고 지금 다 새로 했어요. 아, 그래서 조금 불편함. 적응 안 됨. 그리고 이 더듬이 조금 마음에 안 듦. Yes. 오늘 흐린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그래 춥진 않네. 이따 출근해야 되네. 돈 벌어야지. 그리고 확실히 혼자 달리면 막 내가 막 왕 달리는 거 아닌 이상 조금 지루하긴 해요. 고속 모드 김윤꿍 하고 싶은데 아직 초보라서 그건 안 됨. 영상에는 안 올라왔지만은 저번 라이딩 때는 헐크손 장갑을 안 끼고 한번 라이딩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. 와, 그때 손이 막 너무 시려워가지고 나도 모르게 막 이렇게 막 움츠러들고 타고 몸 이렇게 해서 타고 추우니까 몸도 뻣뻣해지고 좀 별로였는데 확실히 지금 손바닥이 뜨끈뜨끈해서 그 열이 이제 몸한테도 전달이 되니까 몸이 움츠러들지가 않아요. 열선은 로우 모드로도 켰는데도 손바닥이 뜨거워요. 하지만 끄지 않을 거임. 왜냐, 난 뜨거운 거 좋아해서. 아, 야, 확실히 손등 이런 데가 좀 불편하다. 스로틀 당길 때 요렇게, 요렇게 당긴다 해도 뭔가 이 손등 여기가 조금 걸리네요. 근데 이 모든 걸 이겨내는 따뜻함. 확실히 여기 차 많은 데는 말도 못하겠어요. 집중을 해야 돼가지고 뭔가 차로 운전을 할 때는 그냥 내 갈 길 가면 되는데 이렇게 끼어들어도 안전하긴 하니까 오토바이보단. 근데 지금 막 앞에 난리 났어요. 막 지금 서로 서로 끼어들게 하고 막 막 차 막 변경하고 막 그래가지고 <laughs> 눈이 막 지금 이리저리 움직이기 바쁨. 오랜만에 타서 그런가 오늘따라 바이크가 더 무거운 것 같노. 안전거리 지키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. 그냥 요 속도로 뭐 이렇게 거리 유지하면서 간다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거리가 됐을 때 앞차가 빨간불이 들어오면 저도 그냥 브레이크 잡으면 돼요. 너무 쉽죠? 앞차가 브레이크 잡으면 저도 조절하면서 브레이크. 근데 안전거리 유지한다시고 앞차 브레이크 막 잡았는데 제가 안 잡으면은 영 점 오 초, 영 점 일 초 사이에 안전거리가 확 줄어들어요. 경험담은 아닌데, 어, 경험담인가? 박지는 않았는데 그럴 뻔한 적이 한 번 있어가지고 <laughs> 박지는 않았음. 그냥 잡아요. 안전거리 멀든 적든. 그게 운전할 때 아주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. 아, 아따 오늘 차 많네. 어, 비 오진 않겠지. 비 소식 없긴 했는데. 응?
응? 비 온다. 아니, 비 온다 말 없었는데. 비가 왜 오지? 아, 제발 여기서 더 오지 마라. 강제 조속 모드다 진짜. 와. 어머머머, 쏟아지나? 오늘 또 심지어 차도 많아요. 날 잘못 잡았다. 젠장이다. 진짜 기사님들 대단하신 거 알지만 그래도 조금은 지켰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벌써 지치네요. 뭐야 뭐야. 조금 지쳤음. 이제 연휴가 시작되는 주말이라서 그런지 차도 많고 많은데 막히고 비도 오고 뭔가 순탄하지가 않네. 다 와간다. 좀만 힘내자. 가서 맛있는 핫도그 먹자. 너네 나와가. 와, 오토바이 없어. 씨, 원웨이 닫았다. 헐. 잘못 봤나? 왜 닫았지? 아니, 왜 닫아있지? 왜지? 나 어디 가지? 어, 난 핫도그, 어, 핫도그 좋아하지도 않긴 하지만은 그래도 아니, 한 시, 아, 한 시, 한 시부터 한 시부터 한 시부터 그렇다면 다시 한 바퀴 돌자. 한 시부터 한 시부터 일 분 남았어. 됐다. 한 시 됐어. 과연 문을 열었을지. 갔다면 핫도그를 못 먹을 뻔했네. 근데도 열 생각이 없는데? 문 안 열었는데? 배고픈데? 라면 먹을까? 그럴까? 아씨. 아, 씨, 여기 사람 많네? <laughs> 기다려야 되네. 가야겠네. 아, 어떡하지?